자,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예.
여섯 명이 전부 다 나를 할 수가 있어! 이거 아무탈 노렸지?
그럴 리가요.
아,
자, 이번 정답은 이겁니다.
럭키야, 어, 알려줘.
비니야, 난 얻었는데.
근데 그거 알아?
에?
무지도 데리고 갈 거야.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컨텐츠 문제 적는 녀석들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예.
우후!
습니다. 자, 오늘 문제 적는 녀석들 어떤 컨텐츠냐? 앞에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가 아니라 정답이 나옵니다. 그 정답에 맞는 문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문제로 만드는 거죠?
네, 문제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일 재밌는 사람이 일 점 가는 거, 가져가는 거죠?
아, 그럼요.
뭐 그런 느낌이죠.
자, 다음 다 적어주시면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예.
<laughs>
왼쪽에
야, 마구나.
야, 왼쪽부터 왼쪽부터 보자.
장마군 키 빼기 장마군 땡땡땡은 무지키.
야, 이 새끼야!
다음 러끼님,
장마군에 점점 빠져가는 재미주머니.
장마군님,
내가 살면서 제일 후회했던 거.
재미주머니를 빼는 거.
아,
재미주머니를 빼는 것.
다음 왈도쿤님.
저 왈도쿤을 살해한 장마군의 흉기는 <laughs>
아, 야!
어떻게 죽인 거야?
압사당했구나.
자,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가장 재밌었던 분을 골라주세요.
저는
솔직히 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장마군 엉덩이에 낀 왈도쿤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요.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얘기하겠습니다. 다음 정답은 이겁니다.
에?
아, 잠깐만.
아,
자, 뭐 순수 비난인 것 같은 것도 나왔었어요, 예전에.
에?
아, 그래요?
야!
아, 이게 적을 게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고, 고민이네.
자, 지금
너무 많대.
야, 너네 왜 이렇게
너무해.
이게, 이게 보통
많이 쳐! 아니, 다들 왜, 왜, 왜 그렇게 열심히 저거 키보드 소리 무서워요?
<laughs>
<laughs>
저기요, 제가 그렇게 뭘 잘못했나요?
자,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자, 자, 비니님부터 읽어주세요.
우리 중 땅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은?
야!
좋습니다. 다음 러끼님,
럭키.
이거 장마군 씨가 읽어주시죠.
아, 밖에 산책 좀 나가볼까? 어, 뭐지? 개미인가?
아!
근데 걱정하지 마. 너만 있는 거 아니야, 저게.
그래, 두고 보자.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너 나오기만 해봐라.
야, 모지야, 너 먼저 맞은 거야. 걱정하지 마.
그냥 먼저 맞은 게 좋아, 무지야, 오히려.
맞아.
그쵸.
뭘 봐? 눈 깔아.
어.
야, 뭘 봐? 뒤질래?
뭘 봐?
새끼야.
재밌었던 분을 골라주세요.
나는 <laughs> 전 럭키요.
저도 럭키요.
<laughs> 이게 진짜 잔인한 건 럭키가 저걸 적었다는 거야. 콰직이라고.
하지만 재밌었죠?
그럼 이번 문제.
넘어가요.
이번 정답은 잼민입니다.
야이.
아,
아, 이거 죄송한데
음.
잠깐만요.
전이랑 다를 게 없는데.
<laughs> 저
저 로켓!
<laughs>
로켓!
야, 뒤진다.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에? 저 링크 뭐야?
뭐야 저거?
아, 유튜브 링크잖아!
아, 아 무지띠띠야?
야, 무지야, 내가 네 유튜브 홍보해주는 거야. 뭔 소리야.
아, 러, 아, 러끼님!
아, 아 맞네.
야, 어떻게 여섯 명이 전부 다 나를 할 수가 있어!
예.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야, 근데 사모장도 만만치 않아. 무, 이무지가 진화해도 똑같은 거든.
야, 저
이거 아무탈 노렸지? 너 일부러 앞, 앞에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해서 이렇게 한 거 아니냐고!
아니야.
아유, 그럴 리가요.
아, 그거 무슨 자식 과잉이에요.
네.
<laughs> 이무지 유튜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연령 제한 안 걸려 있어요.
오,
와,
와.
연령대!
개 럭키의 샤라웃을 받은.
다음 정답은 이겁니다.
아, 이거 무지 전문인데.
아, 나 이거 진짜 할 말 많아요.
이거 죄송한데 그 본능대로 적어도 돼요?
<laughs> 이거 해보세요, 일단.
네, 적으세요, 적으세요.
어, 뭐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고소당하면 니 알아서 하세요.
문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laughs>
<laughs> 잠시만, 연비니, 그게 무슨 말이니?
<laughs>
어?
저게 어?
아니 그 방송을 봤는데 대표님은 없으신 것 같길래.
어?
어, 어,
어?
복근 삼촌 없어?
없긴 해요.
내가 찾아줄까?
아니,
어? 어, 그 찾아줄 자가
찾아줄까는 원작이야!
야,
되는 거야?
아니,
찾아줄까는 뭐야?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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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찾아줄
자, 다음 러끼님,
이무지 몸에 두 개 있는 것은 난 실제로 봄.
어?
어?
무지 진짜 두 개 있어?
응.
오.
보여줘?
예?
어? 어?
와, 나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폭력적인 대화는 처음이야.
새끼. 야, 이 새끼. 야, 야, 사.
어? 살아있네.
야, 다들 조심해!
살아있네.
이 자식들아, 다들 조심해!
무지님
아, 내 몸에 두 마리 있었는데 더 찾아보니 세 마리더라. 다들 찾아보면 있을,
어?
아,
몸에 있을 만한 것은?
왜, 왜 증식했어?
야, 하나만 줘라.
뭐야, 지금?
그럴 거면.
넘어가요.
이겁니다.
와, 잠깐만.
아.
난 진짜 필요하니까 적어야지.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정, 문제는 <laughs> 비님부터.
럭키, 럭키.
<laughs> 야, 일반인 너무하잖아요.
야, 너무하다! 아, 왜, 왜.
야, 이거 나한테 뭐라 이게 아니야.
아, 못하라.
일반인 아무탈 있다.
못하라. 근데 생각 잘해. 럭동부에 오면 이거 받을 수 있어.
Let's go.
안 돼.
자, 이번 정답은 이겁니다. 러끼님 나와봐요.
왜? 어이. 그럼 제가 이제 사회 볼게요, 여러분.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자,
못하라, 일로 와봐. 이거 원래 이래?
적어봐.
잠시만, 야, 야, 무지야, 네 앞에 자, 글자가 너무 많은데, 무지야?
야, 앞에 봐봐.
무지야.
너 얼마나 적었니?
어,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
너야. 아, 예, 준비 다 됐으면 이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정답 공개합니다.
와.
와, 진짜.
아, 영수증이 두 개나 있는데.
오.
연비니님부터. 네, 지나갈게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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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유.
어!
아유, 고개, 아유, 눈 마주치면 안 되겠다. 야.
어.
근데 무지야, 너는 그 반응을 하면 안 되지.
아, 여기도 있네.
<laughs>
아유, 아, 여, 여기도 있네.
맞아, 나는 뭐 그렇게까지 집착하진 않아.
먼저 이제 아무탈님.
불러주시겠지? 게임할 때 불러주시겠지? 손 치울 때 불러주시겠지?
불러줄게, 미안해, 불러줄게.
재밌게 돌아주시겠지?
좋습니다. 다음 이제 왈도쿤님.
왈도쿤이 열심히 주변인들과의 구축 관계를 구축하면 그 관계를 수락하는 사람은?
야!
덕훈아, 미안하지만 서수는 나야.
아니, 근데 또 가져갔잖아.
내 질문 안 보여? 너 큰일 나!
<laughs>
정신 잘해!
저, 저 이거 십 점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십 점이요. 오케이.
네, 다음 이무진님. 네, 알겠습니다.
사랑해요 이 한마디.
왜 들어봐.
다음, 네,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은 말.
<laughs> 아, 귀여워라.
내 주변엔 얀데레들밖에 없어. 무서워.
저 이거 일단은 정답 사무장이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저, 저도요.
저도요.
저 사모장 이거 사모장밖에 없어요.
다음 정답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정답은
전 다 썼습니다.
저도 다 썼습니다.
저도요.
그러면은 슬슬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적어주신 문제는
러끼야, 알려줘.
어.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사동 오 길 사십일.
거기
저 뭐예요?
거긴 어디죠?
경찰서인데 혹시?
서울 종로경찰서.
경찰서야? 전혀.
비니야, 난 얻었는데.
근데 그거 알아?
어?
무지도 데리고 갈 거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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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지야,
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너의 집 주소도 알려줘.
숙여, 숙여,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집 개멀어. 너 뭐다. 미안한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맞아. 무지집 내가 아는데 북한임.
무지야, 멀어도 갈.
어.
아, 진짜?
어, 어, 어.
야, 평양이, 평양.
알았다.
내, 내 이름이 리모지입니다.
오늘 문제 녀석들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넘어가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컨텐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